안녕하세요, 옥구리입니다. 다들 ESG라고 들어보셨나요? ESG는 환경, 사회, 지배구조를 함께 일컫는 말입니다. 우리말로 쉽게 풀어서 해석하면 환경사회 투명경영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이 ESG는 기업의 비재무적 요소를 나타냅니다. 기존의 기업가치 측정은 회계학이나 재무학에 기반한 수량적 판단 기준에 크게 의존하였다면 ESG는 이런 기존 이론과 다르게 기업을 바라보는 기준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 신규 사업이 얼마나 환경 친화적이고 탄소 중립에 기여하는지를 평가 요소에 넣는 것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ESG와 관련한 프로젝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에코플래닛에서 진행 중인 ESG 파이낸셜입니다. 에코플래닛은 지난해 월드미스 유니버시티 조직위원회와 이번 프로젝트의 기획과 개발을 위해 전략적 협업을 체결한 바 있고, 한국 AI 블록체인 융합원 안에서 incubating 되고 있는 블록체인 개발사로서 ESG 파이낸셜을 통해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지속가능한 지구를 만들겠다는 착한 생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한 airdrop도 가지고 왔으니까 영상 보시고 이벤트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econft 프로젝트의 핵심은 TV에서 방영되었던 국산 애니메이션인 테테로에서 등장했던 이 NFT 캐릭터와 피노를 보유하고 있는 홀더가 일상에서 탄소 감축을 위한 활동을 하면서 수익을 얻는 방식인데요. 테테로 NFT는 이렇게 총 5가지의 NFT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NFT마다 해시값이 다르고 채굴할 수 있는 토큰량도 다른데요. 해시가 가장 낮은 캐릭터인 테루와 피노의 경우 한 달에 1만원 내외의 토큰 채굴을 하고, 가장 높은 등급인 빅의 경우 한 달 12만원 내외의 토큰을 채굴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밝기 조절이나 자전거 출퇴근하기 등의 활동을 통해서 채굴이 가능하고, 여기 staking을 통해서 토큰을 채굴할 수 있는 점도 재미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현재 econft 홈페이지를 통해서 NFT 판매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ESG 토큰은 글로벌 거래소인 게이트아오에 현재 상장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 econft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나 백서를 참고하시면 더 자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이벤트 참여 방법입니다. 저희 채널을 통해 이벤트에 참여하시는 경우 먼저 민트박스 홈페이지에서 신규 가입을 하신 후에 추천인에 제 아이디를 입력해 주신 후 구글 폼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타 채널에서 진행하는 이벤트와 중복 당첨은 불가능하므로 꼭 제 아이디를 입력해 주시고요. 민트박스는 지난번에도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 플랫폼인데 NFT를 보유하고 계시면 푸빌라나 벨리곰 등 다양한 NFT를 airdrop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진행하는 econft airdrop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기회가 되시면 참여하셔서 많은 혜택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